십일월 십팔일 목요일 개과천선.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개과천선이란 지난날의 잘못을 고쳐서 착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다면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면 됩니다. 세상에 속한 모든 죄가 침례를 통해 장사되고 예수님 안에서 거듭날 때 영생을 얻게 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혹시 아직도 침례를 받지 않았다면 부모님과 목사님과 의논해서 가장 적절한 때 침례를 받으십시오. 대한민국의 국적뿐 아니라 하늘나라의 국적을 얻을 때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미 침례를 받은 분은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창조입니다. 이전 것들은 지나갔고 보십시오. 새 것들이 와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아침마다 새 마음과 새 영을 부어달라고 기도하면서 날마다 성령을 간절히 구하여 매일매일을 새롭게 사시기 바랍니다. 재림신앙 이음 묵동제일교회 한태윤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